자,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의 첫 산행입니다. 오늘 가볍게 운길산 역으로 왔고요. 오늘 운길산 가볍게 올라갈 거고, 운길산 역에서 출발해서 운길산 정상까지 올라갔다가 수종사를 거쳐서 다시 원점회귀 하겠습니다. 아, 지금 시간은 아홉 시고요. 지금 기온은 영하 십 도. 생각보다 날씨가 그렇게 춥지는 않네요. 자, 그럼 운길산 역에서부터 오늘의 등산 시작하겠습니다. 어, 운길산 역에 내려오시면 바로 예봉산과 운길산을 갈 수 있는 등산로 표지가 보이고요. 오늘 저는 운길산 역에서 출발해서 운길산 올라갔다가 수종사를 거쳐서 다시 현 위치로 원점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팔당역을 통해서 예봉산을 올랐다가 적갑산을 거쳐서 운길산까지 이렇게 세 개의 산을 종주하는 산행을 한번 한 적이 있었는데, 오늘 날씨가 좀 좋을 때 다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코스는 칠 번에서 팔 번으로 내려올 건데, 운길산역에서 운길산까지는 거리 삼 킬로미터, 평균 한 시간 사십 분 정도 걸리고요. 총 오늘은 세 시간 정도 소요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이쪽에서 바로 예봉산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데요. 예봉산은 정상까지 오 점 삼 킬로미터고요. 운길산은 정상까지 삼 점 일 킬로미터. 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운길산 등산로까지 쭉 이어지게 되는데요. 어, 이정표들이 잘 그려져 있어서 크게 걱정 없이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등산로. 자, 오자마자 갈림길에서 진행하게 됩니다. 아, 좋은 소리가 이런 있어요. 이렇게 따라 쭉 오시다 보면 갈림길이 나오게 되는데요. 우측으로 가게 되면 수종사를 거쳐서 올라가는 방법이고요. 운길산 정상으로 다이렉트로 올라가려면 이쪽에서 좌측으로 올라가야 됩니다. 자, 오늘은 운길산 정상으로 바로 올라갔다가 수종사를 거쳐서 내려오죠. 이정표가 잘 되어 있어서 길을 헤매기 조금 힘든데요.
임도길로 계속 쭉 들어오시게 되는데요. 한적하니 조용하고 본격적으로 등산로 시작입니다. 정상까지 이 점 삼 킬로미터, 그럼 사 킬로미터 정도 되겠네요. 아, 올라가시죠. 조망이 터지는 곳은 없고요. 그냥 산길로 쭉 이어지게 됩니다. 아, 저 보이네요. 아, 오, 한 십오 분 정도 쭉 오르막으로 치고 올라오면 이제 잠깐 능선길에 도착하게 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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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아, 건강하게 아무 탈 없이 다치지 않고 무사히 산행을 잘 마칠 수 있었습니다. 올해도 건강하게 그리고 행복하게 올해는 잘 다녀보도록 하죠. 자, 이정표가 나왔습니다. 운길산 정상까지 일 점 삼 킬로미터. 어, 운길산 역에서 일 점 팔 킬로미터 남았네요. 아, 쭉 진행하다 보니 금방금방 오네요. 아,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아.
어따, 야, 날씨 끝내주는데요. 아, 저 맞은편이 예봉산 기사 강우대 쪽 같아요. 자, 저 뒤쪽으로 해서 아, 능선 따라서 적갑산 거쳐서 저쪽 예봉산 쪽으로 넘어가서 팔당으로 넘어갈 수 있죠. 아, 아이고, 오늘 날씨 정말 좋네요. 금방이네요. 진짜 가볍게 가볍게 천천히 올라오면 되네요. 아, 자, 걷다 보니 수종사로 내가 잘못 내려왔네요. 자, 여기 수종사 임도길을 만났고요. 여기서부터 운길산까지 일 킬로미터. 자, 운길산으로 여기서 수종사에서 올라갔다가 정상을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와서 수종사를 이렇게 둘러보시죠. 아, 운길산으로 정상으로 올라갑니다. 운길산 역에서 이 점 팔 킬로미터, 운길산 정상까지 팔백 미터 남았습니다. 아, 나중에 다시 이쪽으로 내려와서 저쪽 수종사로 진행해 볼 예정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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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멋있네요. 역시 팔당 쪽에 날씨 좋은 날 오면 아, 물안개하고 어우러져 있는 저 모습이 정말 멋있어요. 음, 자, 이제 정상 얼마 안 남았습니다. 아, 역시 수종사에서 정상까지 올라가는 깔딱이 오늘의 최대 하이라이트 코스네요. 아, 깔딱. 오, 이야, 깔딱 마치고 올라왔습니다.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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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고 올라오니까 벤치가 있어서 잠깐 쉬어갈 수 있겠네요. 아, 이제 정상 바로 앞인 것 같습니다. 아, 자, 여기서 물 한 잔 마시고 올라갑니다. 정말 파란 하늘이. 아, 아, 오늘 설경 보러 간 사람들은 정말 환상의 날씨였겠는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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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운길산역에서 이 점 오 킬로미터고요. 자, 정상까지는 사백 미터 남았습니다. 아, 저쪽 능선 올라가면은 정상인 것 같네요. 아, 올라가 보시죠. 아, 정상까지 이백칠십 미터 정도 남았고요. 아, 자, 야, 아, 야, 운길산 도착했습니다. 아, 운길산 육백십 미터. 아, 자, 저쪽으로 예봉산 보이고요. 하, 이 능선 타고 쭉 넘어가면 예봉산 저쪽 뒤쪽에 팔당역 쪽으로 내려갈 수 있습니다. 이야, 응. 아, 조금만 더 시야가 좋았으면 좋았을 것 같습니다. 아, 하고 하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정상에서 내려와서 어떤 길로 내려가서 수종사를 잠깐 들러서 수종사에서 바라보는 멋진 풍광 잠깐 감상하고 다시 운길산 입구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따, 깔딱길이.
오,
음.
그래, 이제 목도리 꺼야지. 목도리가 제일 기본이잖아.
아, 아, 운길산 종주하고, 예, 좋네요. 이야, 오, 나름 또 다른 음. 자, 수종사 산행 잘했습니다. 역시, 역시 수종사 바라보는 두물머리하고 팔당 쪽에 정말 끝내주네요. 자, 이제 운길산 역으로 해서 이제 원점 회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종사에서 내려왔고요. 아까 전에 이쪽에 내려온 길이 운길산 쪽에서 정상 올라가는 쪽 말고 수종사 거쳐가던 길이고요. 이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운전길 따라서 저 내려오게 되면 되는데요. 이쪽은 수종산 올라가는 차량들이 계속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아, 아침에 올라왔던 나무 입구로 도착했습니다. 저 길로 해서 쭉 내려가도 동일한 길이고요. 건너오면 오늘 아침에 올라온 길로 나오게 됩니다. 자, 운길산 역까지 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자, 현장에 가보시죠. 이제 오늘 산행은 다 끝났고요. 아, 이천이십육 년 첫 산행을 무사히 잘 마쳤습니다. 좋은 산행지에서 다시 또 멋진 영상 찍어서 계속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천이십육 년도 파이팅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